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시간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세상에서 방황하는 연약한 심령들의 피난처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라 잃은 슬픔을 해방의 기쁨으로 바꾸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맛본 저희가 감사와 경배를 드리고자 모였습니다. 이 자리에 임재하시사 크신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직도 만연된 우상 섬김의 죄악이 이 나라 이 강산을 더럽히고 있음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저희가 해야 할 일이 많음을 알게 됩니다.
오늘도 저희가 먼저 거듭난 감격 속에 살게 하시고 죄악의 쇠사슬에 묶여 사는 수많은 영혼들이 영생의 자유함을 입도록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홀로 하나님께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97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을 부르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0편 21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뭇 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아멘.
오늘은 시편 110편 1절로 6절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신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영원한 왕과 대제사장이 되시는 그리스도께 대한 예언으로 신약성경 여러 곳에서 인용되었습니다. 첫째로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우편 보좌의 우편에 계시며 그분께는 하나님의 전능이 있고 그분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승천하시기 전에 그분은 제자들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 위에나 땅 위에 그리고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이 그분 앞에 무릎을 꿇으며 그분을 주라 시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는 영원하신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분의 제사직은 아론의 반차를 쫓는 제사직과는 달리 영원하고 불변하는 제사직입니다. 저들은 자기와 백성의 죄를 위해 짐승의 피로 제사를 드렸으나 그리스도는 자기 몸을 드리심으로 단번에 백성의 죄를 사하셨습니다. 그분의 제사직은 인간이 대신할 수 없는 유일무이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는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이처럼 태어나시기 오래전부터 여러 사람에 의해 예언되었으며 이 같은 사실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오묘함과 신묘막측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다 아들에 맡기셨으므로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모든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분은 우리 인생의 왕좌에 모셔드리고 온전히 따르도록 힘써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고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늘 감사합니다. 주는 우리의 영원한 왕이시며 우리의 대제사장 되심을 저희가 믿습니다. 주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주님께는 전능과 영광이 있는 것도 저희가 믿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그리스도를 따르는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되심을 온전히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분을 통하여 우리의 죄과가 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임을 확실히 믿고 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은 이 세상에 다시 심판주로 오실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예언이 되어졌고 확실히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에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은 저희들이 주님의 사랑과 은총을 입게 하시고 주님과 더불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자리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주님의 말씀에만 순종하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마음 중심에 그리스도 예수님만 거하게 하시며 그분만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91장 내가 매일 기쁘게를 부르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늘이 준 놀라운 사랑의 선물입니다. 사랑은 주는 것인데 우리 주변에 아직도 우리의 사랑을 기다리는 영혼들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랑 나눔에 소홀히 한 것을 반성하고 누구에게 무엇을 구체적으로 나누어야 할 것인가를 살펴보는 귀한 한 주간이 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찾는 주님을 만나 하늘 상속자가 되는 기쁨을 살아가는 성도가 됩시다. 약한 것을 주님께 자랑합시다. 약한 힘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시면서 주님을 애타게 하지 맙시다. 한 주간의 삶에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고 악에서 떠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리라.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